하비서가 네 삼촌이었단 말이냐?
예. 삼촌도 엄마랑 내가 누군지 알았던 것 같아요.
김복남이가 하열도였었단 말이지.
아버진 삼촌에 관해 들으신 거 없으세요?
두세 살 때 보고 못 봤다. 네 엄마가 키우다시피 했지. 누나가 그렇게 찾았는데 만나보지도 못하고.
그래서 저도 찾고 싶은데 미국으로 갔다니까 막막해요.
미국으로 간 건 확실해?
삼촌이 사표 내고 미국 갔다고 형이 말했어요.
알아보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찾을 순 있을 거야. 너는 오필정 씨랑 언제 결혼할지나 생각해. 네 엄마가 반대하는 건 신경 쓸 거 없다.
오필정 씨 받아주셔서 감사해요, 아버지.
네가 행복하면 되는 거야.
꼭 찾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.
누굴?
누나요.
형제가 없다고 하지 않았어?
형제 없이 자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어렸을 때 입양 보내지면서 누나랑 헤어졌습니다. 아무 기억도 추억도 없습니다. 날 두고 떠난 부모는 원망했지만 누난 그저 보고만 싶습니다. 외람되지만 강석준 본부장 생모에 관해 들었습니다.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는 것도요. 그분에 관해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저도 몇 번 뵌 분 같아서요.
지 누나에 대해 알고 싶어 물었던 거였어. 당신은 하비서가 석준이 삼촌이라는 거 정말 몰랐어?
본인이 얘기하지 않는데 어떻게 알아요? 석준이한테도 삼촌이라고 말하지 않았대요.
그렇게 누나를 보고 싶어 했는데 만나지도 못하고.
한국 떠난 사람 얘기해서 뭐해요. 석준이한테도 합의서 찾는 거 포기하고 회사 일이나 신경 쓰라고 하세요.
쥐뿌리 찾겠다는데 어떡해? 에휴.